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욱입니다. 오늘부터 3분 일러스트 강좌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1강으로 그림에서 보시는 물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방법은 먼저 물체를 그리고요. 거기에 관련되는 툴을 설명을 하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그렸는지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요. 관련되는 툴들을 다시 한번 더 설명해서 마치는 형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분 일러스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형 툴에 있는 둥근 네모 툴을 클릭을 하고요. 빈 곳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와 이런 corner radius에 있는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단 OK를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다시 클릭 드래그해서 그려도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선택 툴을 누르신 다음에 일단 지우고요. 다시 옵션 창 눌러서 열겠습니다. 자, 일단 corner radius를 1로 바꾸시고요. 자, 이런 형태로 해서 요 코너 부분이 비슷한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에다가 클릭 드래그해서 비슷하게 그리고요. 툴박스 밑에 가시면 면하고 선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여기 있는 swap 버튼을 눌러서 선으로 바꾸시고요. Window stroke로 가서 선의 두께를 변경을 하겠습니다. 한 6 정도 올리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건 뭐냐면 네모 툴인데요. 네모 툴 누르신 다음에 확대를 좀 하시고요. Shift 누르고 클릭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정사각형이 그려지고요. 다시 선택 툴 누르시고 보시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툴박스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지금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릴 거는 면이니까 swap을 눌러서 면으로 다시 바꾸신 다음에 마우스를 bounding box 안쪽으로 밀어 넣으시고요. Alt를 누르시면 아이콘이 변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상태에서 옆으로 당기시면 이동을 하시면 복사가 됩니다. 자, 이게 복사하다가 밑으로 만약에 미끄러지면 Shift를 같이 눌러주시면 정확하게 복사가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놓고 키보드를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체 선택하시고 마우스 밀어 넣고요. Alt 누르시고 당기시고 Shift도 같이 누르시고 마우스 놓고요. 키보드 놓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를 건데요. 변형 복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형된 부분이 계속 지속적으로 복사가 될 건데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D 버튼만 계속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해서 지금 6개를 만들었고요. 다시 클릭 드래그해서 이 부분을 잡고 마우스 밀어넣고 Alt 누르고 당기고요. 자, Shift 눌러서 위치 정확하게 맞추신 다음에 마우스 놓고 키보드 놓고 컨트롤 D, D, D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개수를 맞춰서 Delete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지우시면 되세요. 이렇게.
물론 전체적으로 잡아서 지우셔도 되지만 저는 뭐 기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개씩 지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모양을 한번 그려봤고요. 비슷하게 그려졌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리뷰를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리뷰를 할 건데요. 자, 제가 작업 요령을 한번 이렇게 필기를 해놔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보고 다시 한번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둥근 네모를 그릴 건데요. 네모를 누르고 빈 곳을 클릭해서 둥근 네모 옵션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corner radius를 1로 변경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렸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윈도우 스트로크에서 스트로크 조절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모 툴 누르신 다음에 다시 Shift 누르고 그리셔서 정사각형을 만드셨고요. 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면으로 바꿔야 돼서 swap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 집어넣고 Alt 누르고 이동해서 복사를 하고요. Ctrl D를 눌러서 계속 복사를 합니다. 자, 그 과정을 반복하신 후에 필요 없는 것들을 지우시면 작업이 완성되게 됩니다. 자, 그럼 아이콘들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그려놨는데요. 그 부분을 한번 뒷정리를 하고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콘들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툴박스 하단에 있는 아이콘들인데요. 이 부분이 면입니다. 영어로는 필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선이고요. 영어로는 스트로크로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있는 화살표 모양으로 생긴 것들이 swap인데요. 면과 선의 상태를 바꾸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 부분은 위로 올라온 이 도형을 색깔을 넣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만약에 선이 올라와 있으면 선에 이 색깔이 들어갈 거고요. 면이 올라와 있으면 면에 이 색깔이 들어갈 겁니다. 자, 맨 마지막에 있는 요 사선 부분은 색깔을 뺄 때 쓰는 건데요. 면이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면의 색깔이 없어지고요. 선이 올라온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선의 색깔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복사할 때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이콘이 작아서 구분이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툴을 누르시면 이런 아이콘으로 생겼고요. 이 아이콘을 여기 있는 옆에 있는 bounding box 모양으로 된 물체 안에다 집어넣으시면 일단은 아이콘 이렇게 변합니다. 그 상태에서 Alt를 누르시면 아래와 같이 삼각형이 하나 더 생기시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동을 하시게 되면 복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 아이콘들이 변하는 모습을 확인하신 후에 복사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선택 툴을 누른 상태에서 Alt 누르고 이동을 하면 복사가 되고요. 그 복사를 반복하고 싶을 때는 Ctrl 플러스 D를 하시게 되면 그 상태가 반복이 됩니다. 제가 쉽게 그냥 변형 복사라고 이름을 정해 놨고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오늘 그린 부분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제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고요. 다음 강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